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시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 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죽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다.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줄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것이요 그의 부모 형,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러마니 아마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해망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들여서 그의 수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련된 순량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데 그의 몸을 덮었은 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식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할 날이 자면 그 사람을 해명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로 그는 여호와께 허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순냥 한 마리와 숙제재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한 마리와 한옥재물로 흠없는 순냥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강주리와 고운가루에 기름 섞은 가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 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숙제재와 전제를 드리고 함옥재물로 순량의 무교병한강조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소재와 전제를 드릴 것이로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기는 해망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함옥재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기는 그의 머리털을 민소에 제자장이 삶은 순량의 어깨와 강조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싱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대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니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싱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선한 나시이긴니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린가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